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현의송 리포터 일본 농촌을 가다 1 현의송. 전원생활을 누리며 고소득 올리는 일본의 농촌 노인 어메니티 경관으로 농촌을 살린 일본 농업도 시민들 산촌까지 몰려와 휴양소득 짭짤. 거센 수입개방 물결로 농사가 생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농촌 사람들의 삶이 크게 위협받고 있다. 따라서 한계점에 이른 지금의 농촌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고민거리가 아닐 수 없다. 최근에는 농촌 문화 자연경관과 생태 조용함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도록 개발하는 새로운 농촌 체험 전략이 대안으로 제시되기도 하지만 농촌 지역 주민들에겐 좀처럼 손에 잡히는 게 없다. 현실감이 없다는 얘기다. 이에 본지에서는 일찍이 개방파고를 슬기롭게 넘기며 여유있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일본 농촌을 찾아 그 대안을 모색해보고자 한다. 소바 명인 다카시의 시연 장면, 소바 명인의 집, 소바 명인이 지역 활성화의 주인공, 모TV 방송 제작진과 해남군청의 양태곤, 영주시청의 남기욱 씨와 함께 일본에서도 히로시마에 도착한 것은 모내기가 한창인 지난 6월 초 일요일이었다. 다음날 오후 도요히라읍에 있는 일본 제1의 소바 메밀국수 명인 다카하시가 운영하는 소바집을 방문했다. 다카하시 씨는 NHK가 특집 방송을 수차례 할 정도로 소바의 1인자다. 그는 소바집 노인이라는 단행본 책을 출판한 적도 있다. 27세 때 직장생활을 하다가 소바가 맛이 있어서 소바 연구를 전향키로 하고 35년간 맛있는 소바 만들기를 연구하고 실천해서 자타가 인정하는 소바 명인 대열에 올랐다. 현재 이곳 연수생은 4명이 있다. 이들은 5, 7년을 연수하고 개업하는 경우가 많다. 지금까지 전국에 20명이 개업하고 있다. 영업은 토요일과 일요일에 안하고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접수하는 사람까지만 소바를 먹을 수 있다. 하루에 130그릇 정도 팔린다. 우리 일행이 방문한 6월 4일은 월요일이었지만 히로시마의 히구마 교수의 특별한 부탁으로 8명이 두 그릇씩을 먹을 정도의 소바 한 판을 만드는 작업 과정을 직접 시연해 주었다.
반죽하고 뭉기고 치고 칼로 썰면서 소바가 되기까지 정성을 들여 만드는 과정을 보면 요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술작품을 만든다는 심정으로 만든다는 설명이다. 그래서인지 한참 뒤 내놓은 소바는 메밀 향기도 좋고 맛도 일품이었다. 섭씨 100도로 끓인 물에 40초간 삶은 소바가 가장 맛있다고 한다. 한 사람이 두 그릇씩 먹고 14,000엔을 지불했다. 3월부터 7월까지는 전국 백화점의 초청을 받아 소바 시연과 판매 촉진 이벤트에 참여한다. 보통 7일간 백화점의 반쪽 행사에 참가하면 5,000그릇을 팔아 350만원의 수익을 올린다. 매년 8월부터 12월까지는 새 메밀이 수확되고 전국 곳곳에서 소바 축제가 열린다. 이때 소바 축제를 주관하는 지자체는 반드시 다카하시의 시연을 하고 직판도 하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다. 현재 다카하시시의 문하생으로 소바 연수생이 4명이 있고 이들은 5, 7년 정도 연수하고 독자적으로 개업하는 경우가 많다. 전국 곳곳에 20명이 개업하고 있고 이들의 추수 지도를 위해 다카하시시는 제자들을 수시 방문한다. 도요히라읍은 동구리무라, 도토리 동네로도 유명하다. 숙박시설, 농특산 직매장, 스포츠센터, 야구장, 게이트볼장, 테니스코트 등 다양한 종합시설을 갖추고 있어 지역경제의 핵심 역할을 한다. 국비와 지방비 45억 엔을 투자하여 국도의 역 동구리무라라고 부르고 있다. 인접 최도시인 히로시마 사람들이 도요히라가 어디 있는지조차 몰랐으나 다카하시 씨가 이사와서 개업하고 동구리무라를 개설하면서 유명해졌다. 지금은 일반인들 사이에 도요히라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되었고 연간 관광객이 38만 명에 이른다. 도요히라읍은 40년 전 인구가 7,000명에 달했지만 지금은 4,000명으로 줄었다. 그러나 주민들은 동구리 문화가 생기고 소바명인 다카하시 씨가 개업하면서 도요히라에 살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되었고 인구 감소 경향도 멈춘 상태다. 6월 4일은 시마네현의 야사카읍에서 민박을 하기로 했다. 시마네현은 그린투어리즘 전국대회를 2006년 11월 개최할 만큼 그린투어리즘 활성화에 행정과 지역 주민이 열심히 하고 있는 지역이다. 야사카읍을 지나 한참 동안 꾸불꾸불한 편도길을 20여 분 올라가서 산 중턱에 농가주택 두 동이 있다. 아래쪽을 내려다보니 다랑논이 100여 미터 정도로 펼쳐져 있고 20배 미 정도는 되어 보인다.
다랑논은 유기농업 인증을 받은 농지라는 팻말이 붙어있고 민박집에서 내려다 보이는 어메니티 경관은 도시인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마침 모내기를 끝낸 논에서는 개구리들의 앞장소리가 대단하다. 도시인이 몰려드는 어메니티 농산촌. 심사, 마음이 머무는 곳이라는 뜻라는 민박집 주인은 고노이케 씨다. 그는 오사카에서 음식점을 경영했으나 건축자재에 의한 알레르기가 심해 코가 막히고 숨쉬기가 어려울 정도로 고통을 겪었다. 그러나 우연한 기회에 수차례에 걸쳐 야사카읍의 맑은 공기와 물이 좋은 곳에 와서 생활하면 그런 증상이 없어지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4년 전에 부부가 상의해서 10여 년 동안 빈집이었던 지금의 집을 임대해서 400만 원을 들여 수리해서 산촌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건강도 회복되고 알레르기도 없어져서 이제는 행복감을 만끽한다는 설명이다. 일주일에 3그룹 정도 예약을 받고 한 달에 보통 30명 정도가 숙박한다. 연간 300, 400명 정도가 이곳을 찾고 한번 왔던 사람이 다시 찾아오는 손님이 90%이며 나머지 10%는 숙박했던 사람의 소개로 온다고 한다. 개업 후 2년 동안 6차례나 이 집을 민박한 사람도 있다. 이 사람은 오사카에서 중소기업을 하던 사장인데 도착하면 핸드폰도 없이 모든 연락을 끊고 동행한 상무와 함께 어려운 문제 해결을 위한 논의와 사업 구상 등을 하는 것 같다는 설명이다. 고객은 대략 60, 70대 할머니들이 많고 이들은 고향의 추억을 맛보고 싶으나 고향에는 갈 수 없으니 여기 와서 산나물도 캐면서 조용히 2, 3일 지내다 돌아간다고 한다. 식자재는 지역 내에서 생산한 유기농산물이 100%이고 방사한 유정란과 우리농법 쌀을 연중 사용한다. 복요리 자격증 등 각종 요리 자격증을 갖고 있는 남편이 요리와 민박 경영을 전담하고 부인은 보조 역할만 하는 것 같았다. 민박집 심사 전경. 월 매출액은 15만엔 정도이며 부인이 야사카 공동농장에서 유기농 시금치 등을 선별하는 작업을 해서 월 5만엔을 받으므로 월 20만엔 소득이면 충분하다는 것이다. 시마네 현에서 45가구의 민박집 허가를 해주었고 현재 신청 중인 집이 115가구가 있다. 시마네 시골 투어리즘 추진협의회의 숙박과 조리부회 가입증으로 행정의 허가를 대신하는 것으로 한다. 일행 6명과 민박집 부부는 오후 6시 30분 저녁 식사를 오랜만에 만난 친척인 것처럼 마주 앉아 양국의 농업과 농촌 문제를 화제로 이야기를 나누었다. 식사 중에 이 지역의 술인 야사카 선인, 신선이 마시는 술이라는 뜻이라는 정종과 작년부터 막걸리 특구로 지정되어 내 집에서 주조한 일본의 막걸리를 1리터들이 한 병에 1800엔에 구입해서 술을 마시면서 10개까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것이 큰 보람이었다. 막걸리로 성공한 도부로쿠 마을 심사 주인과 종업원과 함께 포즈를 취했다. 최근 일본에서는 전국적으로 도부로쿠, 우리나라의 막걸리와 비슷한 술로 알코올 도수가 18도 정도인가 대유행이다. 한국산 막걸리도 일본의 젊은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전국적으로 도부로쿠 특구가 지정된 곳은 61개 지역이고 점점 확대되고 있다. 고치현의 미하라읍은 지난 2005년 도부로쿠로 특구로 지정받아 고치현 공업기술센터의 기술 지도를 받아 10가구가 시작해서 지역 주민의 2배가 넘는 관광객으로 북적거리는 지역으로 변했다. 이 민박집 입구에는 고향 안내인 간판도 붙어있다. 관광객들에게 지역 문화와 역사, 농작업 체험 등을 지도하는 역할을 담당한다. 이들을 상대로 현 주관으로 월 1회 정도로 그린 투어리즘 연수회가 열린다고 한다. 여기에 많은 것을 배우고 한번 왔던 고객이 다시 올 수 있도록 하는 비결을 얻는다는 설명이다. 6월 6일은 돗토리현에 있는 다나카 농장을 방문했다. 모내기가 한창이었다. 92헥타의 논농사를 하는데 정식 직원이 10명이고 시간제를 포함해서 모두 30명이었다. 시간제는 대부분 지역의 60, 70대 할머니들이 대부분이었다. 지나가는 할머니가 허리도 굽고 나이가 들어 보여 물어보았더니 70이시라고 대답한다. 92헥타 중 50헥타는 고시히카리를 재배하고 20헥타는 술 전용 쌀 품종인 야마다니시키를 재배하며 검정콩 5헥타르와 대파 1헥타도 재배하고 나머지는 휴경한다고 한다. 고시히카리는 동경에서도 가장 고급 쌀만 파는 사이보쿠 관광목장과 에스카마레 슈퍼에서 판매되는 영광을 안고 있다고 자랑한다. 고시히카리는 60kg 현미 한 포대에 2만원에 판매되고 술 전용 쌀 야마다니시키는 60kg 현미 한 포대당 27,000원에 예약 판매한다. 검정콩 종자를 한 홉 정도 주면서 꼭 한국에서 재배해보라고 권한다. 일본 고유의 유명한 품종이고 수확도 많다는 설명이다. 6월 중순에 종자를 파종하고 한 뼘 정도 됐을 때 포기 사이 1.4m 주간거리 40cm로 띄어서 정식해야 한다고 한다.